띠별 주간 운세.
이번 주는 특별한 에너지가 띠별로 다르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당신의 띠에 따라 달라지는 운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각 띠별 운세를 알면 이번 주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죠. 자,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쥐띠분들은 이번 주에 뜻밖의 재물운이 찾아옵니다. 소소한 행운이지만 실질적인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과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긍정적인 대화가 문제를 예방해줄 거예요. 특히 수요일과 금요일의 중요한 결정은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 대신 주말에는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높으니 기대해보세요. 소띠는 이번 주에 건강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평소보다 몸이 쉽게 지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일이나 공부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컨디션 조절이 더 중요해요. 과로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한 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변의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꾸준함을 유지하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특히 가족과의 소통이 이번 주 행운의 열쇠가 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이번 주에 새로운 도전이 찾아옵니다. 예전과 달리 용기 내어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직장이나 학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으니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응원을 받게 되어 자신감도 상승할 것입니다. 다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도 기대해볼 만하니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 토끼띠에게는 이번 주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작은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죠. 그래서 명상이나 산책처럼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주중에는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니 무조건 거절하기보다는 한 번쯤 고려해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주말에는 힐링 타임을 꼭 챙기세요. 용띠분들은 그동안의 노력이 이번 주 결실을 맺게 됩니다. 특히 일이나 학업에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니 팀워크를 중요시해야 해요. 금전적으로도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만하지 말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더 큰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세요. 뱀띠에게는 이번 주가 자기개발에 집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공부나 취미를 시작하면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특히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 큰 힘이 생깁니다. 가까운 친구와의 대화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소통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이번 주의 키포인트입니다. 말띠는 이번 주에 뜻밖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준비된 자세를 갖추세요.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기대됩니다. 하지만 충동구매는 삼가고 계획적으로 소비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행운을 더욱 키워줄 거예요. 즐거운 만남이나 소중한 인연이 찾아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어보세요.
양띠에게는 이번 주가 휴식과 재충전에 가장 적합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해요. 과도한 업무나 약속보다는 나만의 시간을 우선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찾는다면 다음 주에는 더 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의 시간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번 주의 핵심이에요. 원숭이띠는 이번 주 새로운 인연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남의 기회가 많아지고 그 속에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이나 모임에서 자신을 적극적으로 어필해보세요. 새로운 친구나 동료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만 성급한 판단은 실수를 부를 수 있으니 천천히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린 마음이 이번 주의 행운을 부를 열쇠입니다. 닭띠 분들은 이번 주의 목표를 위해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해야 해요. 특히 직장이나 학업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다면 보람찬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작은 성공도 스스로 칭찬하며 자신감을 키우세요. 주말에는 충분한 휴식으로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개띠에게는 이번 주 인간관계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 새로운 전환점이 생길 수 있어요. 의견 차이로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솔직한 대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있으니 편견 없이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그 속에서 뜻밖의 행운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이번 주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계획 없이 지출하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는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차분하게 생각하세요. 주중에는 가족과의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계획적인 생활이 이번 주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띠별로 살펴본 이번 주 운세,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강점을 잘 살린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간 운세를 참고하여 계획을 세우고 자신의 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의 한 주가 더 빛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한 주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